행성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크게 어떻게 되냐면 지구형 행성, 지구형 행성이 있고 그 다음에 목성형이 있는데, 일단 자세히 한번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자, 태양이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태양이 여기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라고 해서 한번 써볼게. 수, 금, 지, 화, 목, 토, 천왕성, 해왕성. 안타깝게도 명왕, 명왕성은 아웃된 건 알고는 있을 거고, 지금 위치상, 지금 내가 쓴 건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위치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특이한 아이가 칸을 내가 한 칸 좀 띄워놨는데 여기에 여기 지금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한 바퀴 원을 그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누가 존재하냐면 소행성이라고 있어요. 소행성. 많이 들어봤을 거야. 소행성, 뭐 소행성 충돌, 뭐 지구의 멸망, 뭐 영화 같은 경우나 같은 거 딥임팩트라든지 아마겟돈 같은 영화를 보게 되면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을 통해서 우리 지구가 멸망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우주선을 타고 가가지고 뭐 우주선을 폭발, 그 소행성을 폭발시켜가지고 우리 지구가 살았어요. 막 이런 영, 뭐 아마겟돈이라는 영화는 난 솔직히 보면서 기도 안 찼거든. 아, 아마겟돈이라는 영화 본, 본 사람 봤어? 거기 브루스 윌리스가 주연하거든. 거기에 소행성이 충돌이 이제 날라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주인공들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가요. 그 소행성에게 가서 그거를 가서 핵폭탄을 거기 소행성 땅을 파가지고 거기 소행성 땅 속에 그 중심에다 해놓고는 폭발시켜서 이렇게 꽝 해서 충돌, 아, 뭐 이런 영화야. 거기 우주로 간 남자 중에 하나가 자기 딸 남자친구가 있어. 아, 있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런데 폭발을 하려고 봤더니 이게 자동으로 멀, 원, 그, 뭐, 원거리에서 자동 버튼 띵 눌러서 핵폭탄이 뻥 터지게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망가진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작업으로 핵폭탄을 터뜨려야 돼. 이때 주인공이 어떻게 해? 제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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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브루스 윌리스가 지가 땅속에 가서 뽕 터뜨리고 주, 주인공이 죽어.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무사 귀환을 해.
귀환을 했다? 자기 아빠가 죽었잖아. 근데 겁내 행복해하는 남자친구와 포옹하는 장면이 나와. 이런 호로 새끼들이 다 있니? 이런 되지도 않... 하여튼 효가 없는 집안들이야, 그 집안. 자, 미안해. 그거 보면서 지 아빠가 죽었는데 저렇게 미친, 저렇게 딸을 키우면 안 될 텐데 뭐 혼자 이런 말을 생각을 했다라는. 자, 여, 이쪽으로 와볼게요. 또 딴소리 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용어 정리를 좀 하고 가자. 용어 정리. 항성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행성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항성과 행성은 어떤 거냐면 둘 다 천체, 별이긴 별인데 스스로, 스스로 빛을 내는 별. 정확히 따지면 이제 천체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스스로 빛을 내는 별이야. 그럼 걔를 항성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누가 있겠어? 저 끝에 있는 태양. 빛을 내잖아. 그 다음에 행성은 뭐냐면 스스로, 스스로 빛을 낼 수는 없어요. 낼 수 없고 항성의 빛에 반사되는 것 정도인데, 그리고 또 하나 하나 뭐가 있냐면 항성 주위를 돌아. 항성 주위를 돌아요. 걔네들이 얘네들인 거야. 그래서 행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온 김에 위성이라는 단어가 있어. 위성. 위성은 뭐냐면 얘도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데 얘는 특이하게 행성 주위를 돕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있냐면 달. 달은 지구 주위를 돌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위성, 달은 위성이 되는 거야. 혹시 우리 인공위성이란 말 들어본 적 있잖아. 그것을 우리가 우주선을 만들어서 쏴 올린 거야. 그래서 지구 주위를 돌게 만든 애를 인공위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요 정도. 그 다음 뭐 나온 김에, 나온 김에 유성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유성, 그 다음에 별똥별 이라는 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석이라고 하는 별이 있어요. 얘는 자, 한 번만 잘 들어보면 돼. 우주에 있는, 우주에 있는 돌멩이들을 우리는 유성이라고 불러요. 별똥별은요, 유성이, 유성이 지구로, 지구로 떨어지는 중, 떨어지는 중인 유성. 떨어지고 있어. 걔를 별똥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운석은 뭐야? 그 유성이 지구 지표면에, 지표면에 떨어진 별, 진거를 우리는 운석이라고 해요. 그럼 결국에는 이 유성, 별똥별, 운석은 같은 애야. 포지션, 위치가 어디냐는 거지. 우주에 있으면 유성, 떨어지고 있, 지구로 떨어지고 있으면 별똥별, 떨어졌으면 운석이 되는 거예요. 요 정도는 상식처럼 좀 알고 있도록 하시고. 근데 이 별똥별 하면 너희들 별똥별 떨어지면 보통 뭘 해? 우와, 해? 그치, 소원을 빌죠. 우리는 별똥별을 행운으로 생각하는데 다른 나라권에서는 저 별똥별은 반대로 생각해요. 불행이 온다거나 뭐 큰 중요한 사람이 죽는다든지 불행으로 보고 어느 지역에서는 행운으로 보는 것도 있다는데 이건 뭐 과학에서 할 얘기는 아니고 한번 또 끊고 갈게요.